디아블로4. 블리자드의 필살기 게임이자 hack and slash 장르의 전설인 디아블로4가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정식 오픈은 아니고 오픈 베타 테스트로 정식 출시 전 미리 한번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근데 현재 정식 출시가 3개월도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의 테스트 버전에서 크게 바뀌는 건 없을 것 같습니다. 3개월도 안 남은 시점에서 게임을 갈아엎는 건 발매 연기를 하는 게 아닌 이상 불가능하죠. 저는 9만원 정도의 거금을 내고 예약 구매를 한 후구이기 때문에 3월 18일날 남들보다 빨리 즐겨봤고 만렙도 빠르게 찍었기에 현재까지 나온 디아블로4의 콘텐츠는 대부분 다 즐겼다고 생각이 됩니다. 블리자드가 계속되는 똥게임 연속 출시와 여러가지 사건으로 인해 요즘 하락세를 걷고 있기에 이번 디아블로4는 정말 중요한데 평가는 호불호가 참 많이 갈리고 있어요. 저도 이번 디아블로4를 플레이하면서 재밌었던 적도 있었지만 진짜 불쾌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좀 이상한 게임이에요. 할 말이 좀 많으니까 빠르게 시작해봅시다. 호불호 갈리는 디아블로 시리즈의 최신작 디아블로4, 대체 어떤 게임일지 같이 살펴보시죠. 게임의 이해를 위해 스토리부터 간단하게 살펴봅시다. 디아블로4의 스토리는 디아블로 3편 이후 매우 긴 시간이 지난 시점을 다루고 있으며 죽음의 천사 말티엘로 인해 인간 중 90% 이상이 사망한 매우 암울한 세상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만족을 못한 악마 숭배자 놈들이 메피스토의 딸 릴리트까지 부활시켜버립니다. 인간 멸망을 위한 1+1 이벤트 달달하네요. 릴리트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 인간의 마음속을 깊이 파고들어 부정적인 감정을 이끌어내고 세상을 더욱 암울하고 절망적인 곳으로 바꿔버립니다. 여기서 주인공은 갈 곳을 잃은 채 모험을 떠나다가 악마들에게 습격당해 얼어 죽을 위기에 놓이게 되는데 한 늑대에게 도움을 받고 주변에 있는 마을을 찾아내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은 구원자가 찾았다면서 축제를 열게 되고 방금까지 얼어 뒤질 뻔한 주인공 새끼는 해벌쭉하며 되도 않는 리듬을 타면서 축제를 즐기게 됩니다. 신이 나서 소주 원샷을 때린 주인공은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고 기절하게 되는데 알고 보니 이 마을은 악마 숭배자들이 모인 곳이었고 주인공 역시 약 때문에 기절하여 죽을 위기였지만 한 노인이 구해줘서 가까스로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이때 주인공은 악마 숭배자들 때문에 릴리트의 피를 먹게 되어 릴리트의 목적과 환영을 볼 수 있게 되었기에 릴리트를 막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처음에는 얼어 뒤질 뻔하고 두 번째는 신나서 술 처먹다 뒤질 뻔한 주인공에게 인류의 목숨이 걸려있는 거죠. 주인공은 플레이어가 직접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데 개발자분들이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자랑했던 것 치고는 별거 없습니다. 머리 스타일과 색상, 각종 문신, 눈의 생김새와 색깔 이런 간단한 것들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머리 스타일은 매드맥스처럼 세기말 감성 살린 머리밖에 없었습니다. 오히려 모바일 게임인 디아블로 이모탈보다 커스터마이징이 빈약했어요. 디아블로 이모탈은 세세한 조절까지도 가능했는데 말이죠. 스토리 중간중간 컷신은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블리자드의 게임은 기대가 안 돼도 블리자드식 컷신은 인정인데 컷신이 많이 나오니까 참 재밌게 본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트레일러처럼 영화 같은 장면들이 나오는 건 없었습니다. 컷신에서 전부 자신의 캐릭터가 나오기 때문에 머리감을 올리려면 커스터마이징을 잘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테스트에서는 챕터 1편밖에 플레이하지 못하지만 추후 정식 출시 때는 챕터 8편까지 진행되며 1챕터부터 진행하는 게 아닌 자기 마음대로 스토리 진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부캐는 메인 스토리 스킵이 가능하기에 육성이 더욱 편해졌죠. 다음은 오픈 월드 요소를 살펴봅시다. 디아블로4는 시리즈 최초로 오픈 월드를 채택했죠. 맵 크기가 디아블로 시리즈 중 가장 큽니다. 실제로 돌아다녀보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어요. 진짜 크더라고요. 우리 디아블로4 맵 진짜 큰데 보러 안 올래? 라고 어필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그래픽 좋은 게임이 너무 많아서 디아블로4 정도면 그래픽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hack and slash와 쿼터뷰 시점의 게임 특성상 그래픽을 많이 살리기는 힘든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이 정도 그래픽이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 디아블로4는 디아블로 1과 2의 분위기를 많이 섞었다고 했는데 진짜인 것 같아요. 어딜 가든 어두워서 맵이 잘 안 보이고 독과 피가 뒤섞인 독늪, 실제 지옥처럼 보이는 악마들의 소굴, 아름답지만 꺼림칙한 릴리트의 신전, 추위로 얼어 죽은 사람들 등등 디아블로4는 정말 어둡고 지리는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그 외에도 사람이 미친 모습을 잘 표현해서 스토리에 걸맞게 게임은 진짜 어둡습니다. 디아블로3의 분위기가 은근 밝아서 욕을 먹었는데 디아블로4는 완벽합니다. 그래픽보다는 분위기로 씹어먹는 느낌이에요. 유저들도 필드에서는 못 만나고 마을 같은 곳에서만 볼 수 있게 몰입도 더욱 잘 됩니다. 오픈 월드 중간중간 상호작용 요소도 잘 넣었고요. 오픈 월드 콘텐츠는 여러가지 필드 이벤트가 있는데 종류도 많고 템도 좋게 주고 보상으로 은화를 주는데 이 은화로 아이템을 살 수 있게 보상이 좋은 콘텐츠라 할만하지만 어느정도 좀 하면 그냥 지나치게 되더라고요. 사이드 퀘스트도 조사하기, 동네 병사들 응원해주기 같이 다양하게 준비한 것 같은데 99%가 사냥하는 퀘스트라서 이것도 그닥 재미없었습니다. 던전은 정말 작은 던전과 큰 던전이 있는데 던전은 보상으로 각인할 수 있는 스킬을 주거나 좋은 아이템들을 주기에 나름 탐험하는 맛은 있습니다. 그 외에는 릴리트 제단 찾아서 연구 스탯 올리기, 보물상자 열기, 채집, 광질 이런 것들이 있어요. 채집과 광질 재료는 각종 물약 제작이나 장비 강화에 씁니다. 다른 MMORPG의 오픈 월드 콘텐츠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맵이 쓸데없이 너무 넓어요. 키오바샤드라는 도시가 디아블로4의 메인 도시인데 NPC들 퍼져 있는 거 보세요. 미치겠습니다. 보관함, 각종 상인, 약사 등등 전부 다 이리저리 흩어져 있어요. 왜 이런 동선 낭비를 시키는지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맵이 너무 넓어서 디아블로4가 추가한 게 말이거든요. 근데 이번 오픈 베타에서는 말도 못합니다. 이걸 전부 하나하나 걸어가야 해요. 메인 퀘스트의 위치도 저 멀리 처박아 놔서 하루 종일 걸어가야 합니다. 걸어가기만 하면 괜찮은데 각종 버그까지 개생쇼를 합니다. 칫 결계인가를 애니 말고 게임에서까지 볼 줄은 몰랐어요. 몇몇 지역이 계속 안 들어가지는 버그가 있는데 이때는 무조건 제접을 해야 합니다. 막상 제접하면 대기열을 또 쳐 기다려야 해요. 그리고 뭔 놈의 오픈 월드가 이리 로딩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대부분의 콘텐츠들이 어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고 나올 때마다 로딩이 있습니다. 최적화도 잘 안 되었는지 몇몇 던전은 로딩이 엄청 오래 걸려요. 무한 로딩 버그 걸릴 때도 있습니다. 버그 걸려서 강종하고 다시 접속해보면 마을로 돌아와 있어요. 하루 종일 걸어서 퀘스트 장소 왔더만 이 새끼들이 다시 텔포를 시켜놨다는 겁니다. 그럼 다시 저 넓은 오픈 월드를 걸어가야죠. 환불 참기 999레벨 수준입니다. 직접 당해보면 알거예요. 나중에 정식 오픈하고 버그 다 고치고서 콘텐츠를 더 추가하면 모를까 지금 상태의 디아블로4 오픈 월드는 너무 별로예요. 이 정도면 오픈 월드가 맞는지도 좀 의아합니다. 제일 재밌었던 건 필드 보스입니다. 거대 우두머리라고 하는데 일주일에 한번 정해진 시간에 등장하는 보스예요. 대규모 레이드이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모여서 사냥을 하게 됩니다. 다른 유저들과 힘을 합쳐서 딜을 하고 서로 구해주고 하니까 이때는 진짜 재밌었어요. 한 대 맞으면 죽는 수준이기에 컨트롤도 잘해야 하고 일정 시간 안에 못 잡으면 실패이기 때문에 빡집중해서 플레이하게 됩니다. 거대 우두머리 컨텐츠를 안 즐겼다면 디아블로4의 반을 놓쳤다라고 할 정도로 큰 재미입니다. 보상도 매우 달달해요. 전설 아이템 4개에서 10개 정도는 뿌려줍니다. 그리고 소켓을 뚫어야 하는 재료도 필드 보스가 줍니다. 소켓은 추가 효과를 주는 보석을 박을 수 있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일정을 맞춰야 하는 것 때문에 숙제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4의 핵심 요소 파밍은 괜찮습니다. 재밌어요. 디아블로4의 아이템은 일반, 마법, 희귀, 전설, 고유 총 5등급으로 나뉘게 되는데 고유 옵션의 아이템은 현재 못 먹고 전설 등급의 아이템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전설 아이템이 은근 자주 뜨고 보물 고블린도 그대로 존재하기에 이리저리 템 먹는 곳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키우고 있는 캐릭터의 직업에 맞게 아이템들이 들어뜨는 스마트 드랍 시스템 때문에 필요없는 템이 뜨는 경우도 별로 없어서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전설템에게만 달려있는 옵션을 추출해서 위상으로 만들고 이걸 다른 아이템에다가 붙여줄 수도 있습니다. 이 위상은 거래도 가능하기에 디아블로4는 최대 전설 아이템까지 거래가 가능한 거죠. 거래 기능도 쌀먹들 때문에 망한다와 아니다, 거래는 온라인 게임에서 꼭 필요한 요소다 라며 유저들끼리 싸우더라고요. 확실한 건 디아블로4는 대부분의 아이템 거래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제일 중요한 전투입니다.
Hack and slash 장르의 전투는 다른 게임들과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유니크하죠. 몬스터들을 쓸어담는 재미는 오로지 hack and slash 장르에서만 즐길 수 있으니까요. 캐릭터는 야만용사, 강령술사, 원소술사, 도적, 드루이드 총 5명이 존재하는데 이번 테스트에서는 강령술사와 드루이드는 플레이가 불가능했기에 저는 도적으로 플레이해봤습니다. 각 직업마다 장점이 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즐기면 좋을 것 같네요. 난이도 역시 모험가, 베테랑, 악몽, 지옥, 고행 총 5개가 존재하는데 이번에는 모험가, 베테랑밖에 즐기지 못했지만 하드코어 모드는 그대로 잘 살아있습니다. 디아블로4의 전투는 마우스 오른쪽과 왼쪽 클릭에 메인 스킬을 넣고 1, 2, 3, 4번에 보조 스킬을 세팅하는 구조로 디아블로3랑 똑같습니다. 이 스킬 세팅이 별로 좋지 않은 평가를 받았던 것 같은데 이걸 가져왔네요. 전투 자체는 솔직히 괜찮았어요. 타격감도 준수하고 베는 스킬을 맞으면 몸이 찢어지고 폭발 스킬을 맞으면 그냥 터져버리는 식으로 스킬에 따라 적들이 죽는 모습이 달라지니까 매우 좋았던 것 같아요. 파티 전투는 최대 4인까지 가능하고 파티 전투 시 경험치 추가 버프가 있습니다. 보스전도 많아졌습니다. 중간중간 던전이나 메인 퀘스트에서 다양한 보스들이 등장하고 장판 패턴, 레이저 패턴, 범위 공격 패턴 등등 다양하게 준비해놓긴 했는데 보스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재밌겠지만 어려운 패턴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좀 단순해서 저는 그다지 재밌지는 않았습니다. 몬스터를 쓸어담는 재미도 거의 느끼기 힘들었습니다. 초반에는 스킬 1개에서 2개 정도로 딸깍딸깍만 하면서 사냥을 해야 하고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도 적들도 같이 레벨이 오르는 레벨 스케일링 시스템 때문에 적들도 계속 단단해지니까 사냥의 재미가 계속 일정하더라고요. 그리고 스킬 이펙트들도 빈약해졌습니다. 가장 화려하게 싸우는 원소술사조차 밋밋합니다. 이건 디아블로4가 매우 어두운 분위기를 채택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지만 너무 빈약하니까 사냥의 재미가 떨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오픈 베타 만렙인 25렙을 찍어서 필살기 스킬을 찍고 전설탭을 좀 맞추면 이때부터 hack and slash 느낌이 좀 납니다. 어떤 직업이든 필살기 스킬을 찍는 시점부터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전투는 이번 테스트에서 느낀 걸로는 전부 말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오픈 베타 만렙은 25렙까지밖에 못 키우기에 정식 만렙인 50렙과 비교하면 완전 초반 수준이니까 전투의 재미를 말하기에는 좀 이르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디아블로의 재미는 만렙부터 시작이니까요. 요약하지만 초반 전투는 좀 노잼이고 디아블로3 냄새가 좀 많이 나네요. 자, 정리해봅시다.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받은 디아블로4 괜찮습니다. 기대를 너무 크게 해서 그런지 좀 실망한 부분도 있어요. 특히나 그만한 돈 주고 버그를 계속 겪는 건 진짜 짜증납니다. 대부분의 콘텐츠가 마음에 들지만 오픈 월드는 좀 별로예요. 로딩을 개선하던 콘텐츠를 더 추가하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탈 것도 일찍 주는 걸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맵이 너무 넓습니다. 템 파밍, 전투, 육성 같은 나머지는 거의 다 괜찮아서 디아블로 시리즈를 좋아한다면 즐겨봐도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좀 비싸지만 3월 25일 오전 1시부터 3월 28일 오전 4시까지는 디아블로4를 구매 안 했더라도 무료로 즐길 수 있으니 이때 꼭 참여해보고 구매를 결정해봅시다. 끝.